두껍고 무거운 책을 보관하기 위한 사물함을 필요로 하는 학우들에 비해서 그 수가 턱없이 부족해 학우들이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매년 열리는 동아리 박람회가 좋아서 하는 동아리라는 주제 하에 동아리 부흥이라는 부제를 가지고 십칠 일부터 이십 일까지 사 일간 진행됐습니다. 교육권에 대해 학우들과 함께 고민해보고 개선하자는 취지에서 매년 열리는 교육환경 개선 운동이 지난 십칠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다섯째 주 KUTV 한소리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대학생들의 전공서적은 한 권 한 권이 매우 두껍고 무겁습니다. 그래서 책들을 보관하기 위한 사물함이 필수적인데요. 학생들의 수요에 비해 사물함의 숫자는 턱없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신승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고등학교의 교과서에 비해 어렵고 깊은 내용을 다루는 대학교의 전공서적. 비단 내용뿐만 아니라 교과서와 전공서적의 두께와 무게의 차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거운 여러 권의 전공서적을 가방에 모두 넣고 다니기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책들을 보관할 사물함은 대학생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나 사물함은 모든 학우들이 이용할 수 있을 만큼 많지 않습니다.
그 학교 이렇게 통학하는 친구들도 많고 학교 멀리 다니는 친구들도 많아서 사물함 다 필요한데 별로 그렇게 확충되는 그런 느- 느낌도 없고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때문에 사물함은 배정을 원하는 신청자들에 한해서 추첨을 해 당첨된 사람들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선 사물함은 저희가 관리하고 있긴 하는데 소유는 저희가 하는 건 또 아니에요. 사물함을 확충하고 싶어도 더 이상 사물함을 더 추가로 놓을 곳이 없고.
사물함 부족 문제를 다 같이 인식하고 학교 전체에서 사물함을 확충하려는 분위기가 필요합니다. KUTV 뉴스 신승현입니다.
지난 십칠 일부터 이십 일까지 중앙동아리와 애기능 동아리의 동아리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좋아서 하는 동아리라는 슬로건으로 많은 학우들의 관심을 받았는데요. 현장에서 차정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동아리연합회와 애기능 동아리연합회가 주최하는 동아리 박람회가 각각 십구일에서 이십일, 십칠일에서 십팔일에 민주광장과 노벨광장에서 열렸습니다. 매년 삼월에 열리는 동아리 박람회는 동아리연합회에 소속돼 있는 중앙, 단과대, 그리고 신생 동아리를 소개하고 홍보하는 행사입니다.
어, 십칠, 십팔 일 애동박이 어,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라는 문구가 있듯이 저희 약간 게릴라성을 하나의 컨셉으로 잡았고, 두 번째는 어, 무대 형태를 버스킹으로 해가지고 사람들의 집중을 더 끌어낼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두 번째 컨셉이었습니다.
이번 동아리 박람회는 좋아서 하는 동아리라는 주제 하에 동아리 부흥운동이라는 부제를 가지고 진행되었습니다. 동아리에 대한 관심이 줄어든 시대상을 반영하는 부제에서 대학교의 낭만인 동아리 활동을 증진시키려는 노력이 보입니다. 동아리 박람회에 참여했던 신입생들은 이번 행사를 통해 교내의 동아리에 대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동아리나 동아리 박람회에 대한 보다 자세한 정보는 동아리 연합회의 홈페이지나 페이스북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동아리 박람회는 학우들이 학업뿐만 아니라 대학생활의 꽃이라 불리는 동아리 활동에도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KUTV 뉴스 차정은입니다.
총학생회를 비롯해 각 단과대학이 자체적으로 교육환경 개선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올해 총학생회는 고려대학교 교육의 시계는 멈춰있다는 주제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장영빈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십칠일부터 고려대학교 총학생회는 교육환경 개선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이천십사 교육환경 개선운동 진행 중입니다.
이번 교육환경 개선운동은 삼월 십칠일과 십팔일은 노벨광장에서, 십구일부터 이십육일까지는 민주광장에서 진행됐습니다.
이천십사 교육환경 개선운동은 고려대학교 교육권에 대해서 학우분들 함께 고민하고 학교에 요구하는 행사인데요. 어, 소통이라는 하나의 키워드를 목표로 설정하여서 학우들과의 소통, 학교와 소통함으로써 학우들과 함께 공감대를 형성하고 또 학교로부터 유의미한 결과를 창출하는 것이 이번 운동의 최종 목표입니다.
총학생회에서는 학우들과의 원활한 소통을 이번 교육환경 개선운동의 핵심으로 여기고 에스엔에스 홍보와 스티커 설문조사 등 다양한 방법으로 운동을 개진하고 있습니다.
총학생회에서 교육환경 개선 운동을 한다고 들었는데 어, 그게 단순히 운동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실효성을 거둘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칠일에는 이 주 동안 수합한 학우들의 의견을 학교에 전달하기 위해 노벨광장에서 본관까지 교육개선 대행진을 진행합니다. 매년 학우들의 교육권을 개선하기 위해 진행되는 교육환경 개선운동. 학우들의 더 많은 관심과 참여로 실효를 거둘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KUTV 뉴스 장영빈입니다.
이상으로 삼월 다섯째 주 한소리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감사합니다.